자, 아, 우리 어, 신구약 육십육 권 전부를 큐티한다. 왜 그러냐? 어, 성경을 자세히 여기 보면은 자세히 배우고 가르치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익숙하고 또 능통하고, 예, 여러분들이 정말 큐티에 능통하면은 성경을 이렇게 분해할 줄 알고요. 그리고 어떤 성경을 보더라도 딱 설명할 수가 있어요. 설명할 수가. 어, 그리고 능통해야 된다. 자꾸 훈련을 통해서 능통해지지 저절로 능통해지지는 않는다. 그 다음에 어, 자세히는 정확하게 배워라. 정확하게. 자, 오늘 느헤미야 구 장 어, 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네, 이것을 맡아가지고요. 순서가 좀 바뀌었지만, 자, 그러면 본문을 저는 이제 읽고 전부 다 하지만은 어, 여러분들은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왜냐하면은 내가 시범을 보이고 있으니까. 자, 구 장 구 절 우리 어, 주제는 뭐냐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고백기도입니다. 어떤 고백기도 일 번으로 해놨죠. 자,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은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지금 이 얘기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기도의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십 절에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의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습니다. 예, 바로와 그 백성이요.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 얻으셨나이다. 왜냐하면 그들을 작살내 가지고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십일 절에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어, 돌을, 예, 어, 이게 뭐예요? 물이에요? 예, 돌을 큰 물에 던진 같이, 예, 깊은 물에 던지고. 자, 내가 초등학교를 좋은 데를 못 나와서 그래. 시골에서 나와서. 십이 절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며. 아멘요. 자, 그 다음에 십삼 절 또 시내 산에 강림하시고, 예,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어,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자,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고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십오 절에 그들의 굶주릴 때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이죠. 그들의 목마를 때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십육 절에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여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십칠 절 어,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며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랬잖아요. 예, 애굽으로 우리 돌아가겠다고. 그러나 주께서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다. 이걸 지금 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그 지금 그 제사장들과 아, 이 백성들 가운데 이 우두머리들이 이 고백 기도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자, 그런 내용입니다. 자, 분해를 해보면은요, 일 장 어, 구 절에 한 단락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애굽에서 뭐 하셨다? 예, 구원하신 내용이 쭉 나오죠. 명예를 얻으셨다. 그 다음에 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광야에서 인도하셔서, 이건 광야에서 인도하시는 내용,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락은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시내산의 율법과 율례, 규례와 계명을 주신 내용을 얘기하고 있죠. 예, 십사 절까지요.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절에 네 번째 단락이 나옵니다. 십오 절에 양식을 주시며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땅을 차지하라고 하셨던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다섯 개까지 나와요. 다섯 개까지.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노트에다가 이거 표시해 놔야 돼요. 자, 명령을 듣지 않고 거역하다가 돌아가자 하여 노하셨으나 어, 버리지는 않았다. 예, 하나님은 어, 자기를 배신한 자였지만은 노는 했지만은 그들을 버리지는 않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요약하는 내용을 다섯 개가 저는 나왔어요. 좀 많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이게 왜 어, 분해가 나왔죠? 이제 묵상을 하면 되죠. 자, 오 장 어, 다섯 번째 십육 절, 다섯 번째 십육 절 맞아요? 예. 자, 교만하면은 주의 명령을 듣지 예, 어떻게 아니하고, 예, 교만하면 말을 안 듣는다는 게 특징입니다. 하나님 말도 안 듣고 부모 말도 안 듣고 누구 말도 안 들어. 자, 그 다음에 어, 발견은 뭐냐? 교만하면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함을 깨달았죠. 예, 교만한 자는 절대 하나님 말 안 듣는다. 예, 말 안 들어요. 지 고집대로 살아요. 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애굽에서 나오긴 나왔어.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을 다음 뭐 메추라기도 먹고 그 다음에 만나도 먹었어. 다 했으면서도 말 안 들어요. 말 안 들어.
어, 그 교만하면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함을 알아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적용은, 자, 교만하면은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니 성경에 기준하여 교만하지 말아야 되겠죠. 예, 말아야 되겠죠. 어, 그 다음에 교만하면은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뭐요? 성경에 기준해야 되겠죠. 요건 이제 역으로 얘기하는 거고, 요건 이제 교만하지 않기 위하여 성경을 기준해서 살아라. 그 다음에 말씀 큐티로 교만하지 않게 해야 되겠죠. 교만하지 않게, 교만하지 말고. 그 다음에 교만은 멸망의 뭐다? 선봉이다. 잠언서에 멸망한 자는 결국, 아, 저 뭐야, 교만한 자는 결국 망합니다. 부모 말 안 듣는 자식도 망하고요. 하나님 말 안 듣는 사람은 절대 망합니다. 이거 히브리서 사 장에 가면 나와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 살며 교만하지 말아라. 정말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말아라. 버림받는다. 자, 내 평생에 교만하지 않게 기도 제목입니다. 그 다음에 교만하게 살지 않았어요. 나는 지금까지. 나는 지금까지 어, 신앙에 관련된 얘기 아니고는 나는 부모 말 들었고, 그 다음에 누구 말도 다 들어요. 그러나 불의하고 어, 그런 것은 내가 지금까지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교만하지 않고 어, 교만하게 살지 않음이 감사하다. 여러분, 내가 어, 혹시 여러분 눈에 교만하게 보입니까? 어, 나는 아직까지 누가 나에게 어, 교만하다는 얘기를 나한테 한 적이 없어요. 예, 난 또 그렇게 산 적이 없었고요. 예, 잘난 척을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교만하지 않고 살아야 돼. 예, 남들이 뭐 말을 많이 할 땐 나 말 안 합니다. 말 안 하고 항상 옳은 말만 하고 끝내요. 예, 끝내고 뭐 관철하려고도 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세상은 그렇게 내가 옳은 말을 해도 이길 수는 없어요. 어쨌든 저는 이렇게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어, 교만하지 않았다. 내가 누구를 정죄하여도 그 옳고 그름을 얘기하지 나는 남을 정죄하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조금 벗어나서 오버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저는 어떤 그 선이 있어요. 그 선 이상으로는 나가지 않으려고 항상 하고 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이 교만해서 교만해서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는 거죠. 결국 끝에 가니까 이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습니다. 못 들어가고 전부 다 다 버림받았어요. 이 마지막 때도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교만하지 마시고요. 그게 하나님 말씀이라면은, 그게 정말 하나님을 위한 거라면은 순종하십시오. 내 생각대로 살지 말고 내 뜻대로 살지 말고, 내 생각과 내 뜻은 절대 하나님의 뜻을 이길 수가 없다는 걸 기억하고요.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규선 권사님이죠. 예, 이규선 권사님. 자,
어, 저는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가지고 큐티를 했는데요. 어, 주제는 율법책을 읽고 설명하는 에스라, 그리고 단락은 두 단락으로 나누었습니다. 첫째 단락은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그리고 둘째 단락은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인데요. 첫째 단락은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에스라에게 모세의 율법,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에스라가 가져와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 오 절에서는 에스라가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나고 여호와를 송축하매 백성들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그리고 묵상은 첫째 단락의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수문 앞 광장에 어떻게 모여, 발견, 이스라엘 자손이 수문 앞 광장에 모인 것처럼 모일 것에 순종하자. 결단, 이스라엘 자손이 수문 앞 광장에 모인 것처럼 모이자. 적용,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인 것처럼 모이되 말씀 기준하여 첫 번째 공적 예배의 자리에 모이고, 두 번째 말씀의 자리에 모이고, 세 번째 기도의 자, 자리에 모이도록 힘쓰고, 네 번째 큐티의 자리에 모이고, 다섯 번째 봉사 섬김의 자리에 모이고, 여섯 번째 은혜의 자리, 자리에 모이도록 힘쓰겠습니다.
저의 큐티 본문은 느헤미야 팔 장 칠 절로 십이 절까지입니다. 본문 전체의 주제는 율법책을 읽고 설명하는 에스라 이. 단락은 두 단락으로 나누었습니다. 일 단락은 칠 절로 구 절, 이 단락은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일 단락 내용은 어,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니 율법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이 우니 오늘은 성인이, 성일이니 울지 말라 하는 내용이고요. 이 단락 내용은 느헤미야와 레위 사람들이 우는 백성들에게 성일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으로 근심하지 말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임, 힘임을 가르치고 있는 내용입니다. 묵상은 십 절입니다.
주의 성일은 여호와로 인하여 어떻게 기뻐하는 것. 주의 성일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임을 깨달았고 기뻐할 것에 순종합니다. 주의 성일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자. 주의 성일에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되 성경 기준하여 첫 번째 예배 드림으로 기뻐하겠습니다. 기뻐하되 찬양하며 경배함으로 기뻐하고 사제의 은총에 대한 감사로 기뻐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감을 기뻐하고 예물을 즐거이 드림으로 기뻐하고 무엇보다도 강단에서 들려주시는 목사님의 말씀 들음을 기뻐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저녁 예배 말씀 큐티하며 고백함을 기뻐하고 세 번째로 예, 예배를 섬기고 어, 성도들을 안내로 또 차량 봉사로 섬김을 기뻐하겠습니다. 예배 후 출석 못한 성도들께 전화하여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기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이고요. 회복된 초막절 행사이고 십삼 절 십육 절로 나누었고 십삼 절 이하는 율법에 기록된 초막절 절기에 초막을 지으라는 말씀을 깨달은 거고 십육 절 이하는 백성이 초막을 짓고 에스라는 이레 동안 율법책 낭독하고 성화를 연 내용입니다. 십팔 절로 묵상했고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어떻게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했습니까? 날마다 낭독했습니다. 깨달은 것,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했다는 걸 깨달았고 결단, 우리도 하나님의 율법책을 묵상하되 날마다 하자 또 했고요. 적용은 첫 번째, 날마다 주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두 번째, 날마다 자녀가 말씀을 묵상하도록 지도하고 세 번째, 날마다 학생들이 말씀을 묵상하도록 가르치겠습니다.
주제 금식하고 회개하는 백성들입니다. 어, 본문 말씀은 구 장 일 절에서 음, 팔 절 말씀. 그다음에 본문 음, 분해의 말씀은 어, 일 단락 일 절, 이 단락 칠 절로 나누었습니다. 일 단락 요약의 말씀은 이스라엘 자손이 금식하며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 자복하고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이 여호와께 부르짖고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음, 칠 절 말씀이고요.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람함이라는 이름을 고쳐주시고 그 마음이 주 앞에 충성됨을 보시고 언약을 세우사 땅을 그의 씨에게 주시리라는 하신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물상, 묵상은 이달라고 했습니다. 칠 절 말씀, 그의, 그에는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주 앞에서 무엇을 보시고 충성됨을 보시고, 발견, 그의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신 것을 깨달음. 결단, 그의 아브라함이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신 것을 알자. 적용, 그의 아브라함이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신 것을 알았으니 성경 기준하여 첫 번째 말씀 기틀로 내 마음이 하나님께 또 목사님께 순종하며 충성, 충성되게 하고, 두 번째 기도와 물질, 섬김, 헌신으로 충성되게 하여서 자녀들에게 형통의 복을 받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오늘 큐티할 본문은 구 장 십팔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단락은 세 단락으로 나누었습니다. 십팔 절, 이십 절, 이십삼 절. 일 단락 십팔 절로 십구 절은 우리 조상들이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하나님을 모독했으나 하나님의 긍휼로 광야에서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음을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고백하는 기도 내용입니다. 이 단락 이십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광야 사십 년간 만나와 물 공급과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음을 고백하는 기도 내용입니다. 삼 단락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열조에게 말씀하신 가나안 땅에 그 자손이 들어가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주신 큰 복에 그들이 주를 거역과 율법 등지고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모욕하였나이다 고백하는 기도 내용입니다. 묵상은 삼 단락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오 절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싸우나 이십육 절 주의 율법을 어떻게 등지고. 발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싸우나 주의 율법을 등졌다 함을 깨달았습니다. 결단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으나 주의 율법을 등짐을 알자. 적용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으나 주의 율법을 등짐을 알았으니 성경 기준하여 첫 번째, 오늘까지도 배불리 먹어 주의 큰 복을 누린 것은 하나님이 주신 물질, 하나님이 주신 건강, 하나님이 주신 명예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두 번째, 모든 주신 부요함을 내 손의 힘이다 자랑하며 교만하여 하나님 말씀을 등지고 버릴 때 곤고와 환난 당함을 말씀 통해 알게 하시니, 세 번째, 더 물질 주시고 더 건강 주시고 더 명예의 복을 하나님이 주실 때 목사님께 배운 대로 더 선교하고 더 구제하고 더 많이 물질로 하늘에 심는 나와 이 집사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주제 말씀은 제사장들과 레위인의 고백 기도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음, 단락은 이십칠 장 일 단락, 삼십 장 이 단락으로 나누었, 삼십 절 이 단락으로 나누었습니다. 어, 묵상은 삼십일 절로 했습니다. 주는 은혜로우신 무엇? 하나님. 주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되심에 감사입니다. 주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심을 알자. 적용해 성경 기준하여 주는 구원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두 번째, 주는 큐티를 하게 하심에 은혜로우신 하나님. 세 번째, 주는 기도할 때 응답 주시는 하나님으로 하겠습니다.
본문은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주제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고백기도 네 번째. 저는 삼 단락으로 나눴고요. 첫 번째 단락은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두 번째 단락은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세 번째 단락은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첫 번째 단락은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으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습니다. 내용이고요.
두 번째 단락은 왕들, 방, 방백들, 제사장, 조상들은 주의 율법, 명령, 말씀에 불순종하고 주께서 베푸신 은혜를 누리면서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여 주신 땅에서 종이 되었다는 내용이고요. 세 번째 단락은 우리의 죄로 곤란이 심하여 음, 그 모든 일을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인봉하였다는 내용입니다. 묵상은 첫 번째 단락 삼십팔 절로, 아니, 세 번째 단, 첫 번째 단락 삼십삼 절로 했습니다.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습니다. 발견, 주께서 진실하게 행하셨음에 순종. 결단, 주께서 진실하게 행하시니 진실하게 행하자. 적용, 성경 기준하여 첫 번째, 매일 큐티 말씀으로 진실하게 행하고, 두 번째, 주야 말씀 묵상 하루 세 번 기도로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행하고, 세 번째, 맡겨진 직분 사명도 진실하게 행하고, 네 번째, 남편과 자녀, 믿지 않는 형제들에게도 복음 전하며 진실하게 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거의 보면은 그 다 잘해요, 보니까. 그래서 그 계속 이제 진도를 그렇게 나가도 충분히 여러분이 따라올 거고, 내용을 이렇게 그 나누어서 요약을 할 줄 알면은 내용을 다 파악한 겁니다.